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SBS 출연해가지고 자, 지금 뭐 도리도리 상당히 심하게 하시던데요. 아, 네, 이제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 고쳐질 겁니다. 아, 근데 지금도 하고 계신데요. 저희 이재명 출마 선언문을 저희가 먼저 좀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음.
왜냐하면 너무나 안 해주니까 언론이. 살펴볼게요. 1011자인데 안전이란 말 뭐 이런 거 이를테면 단 한 글자도 안 나왔지 않습니까? 윤 도리도리 때는.
네. 음.
근데 되게 균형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문단 구분도 없이 이렇게 1011자인데 요걸 제가 텍스트 분석을 통해서 문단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래서 소제목을 달아봤어요. 첫 번째, 현실 인식과 국정 운영 기조. 그러니까 어떻게 대한민국 현실을 지금 내가 규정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라고 하는 헌법 1조를 가장 위로 올려놓고 안전하고 더 나은 삶을 책임지겠다. 뭐 이런. 그리고 우리 시대 정신, 우리가 해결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난제는 불공정과 양극화에 있다라고 딱 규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 불공정을 어떻게 진단하고 해결할 것인가, 양극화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걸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또 저는 여기서 이게 상당히 이재명 팀이 상당히 sophisticated 돼 있구나. 그러니까 아주 섬세하게 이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접근하고 있구나. 이 저출생이라는 말을 원래는 우리가 저출산이라는 말로 썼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저출산이라고 하면 출산이 뭡니까?
아이를 낳는 거죠.
여성을 아이를 낳는 대상으로서 간주하는 한자어거든요.
음.
출산, 생산해낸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는 양성평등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한 거야. 이재명 캠프에서. 그래서 저출산이 아니라 저출생 문제다.
네. 네.
생겨나지 않는 문제라고 성중립적으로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이런 거 제가 다 또 이런 것도 다 보잖아요. 우리는. 네, 상당히 sophisticated 된 아주 섬세하게 단어까지도 선택을 하고 있어요.
음.
무한 경쟁의 약육강식의 문제, 이 경쟁 일변도의 문제, 이런 것들을 위기로 인식을 하고 있고, 왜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가? 이거를 기자들이 그렇게 2박 3일 동안 물어봤잖아. 윤짜장한테. 왜 윤짜장이어야만 하는가? 그죠? 윤짜장이 대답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대답 안 했죠. 근데 못 하는 거죠.
못했어요.
왜냐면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제 했어. 어제 대답을 흘렸어.
뭐라고 했죠?
우발적으로 흘렸어.
네.
왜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야 하는가에 대해 설명을 못했어요. 끝내.
음.
근데 어제 국회 기자실에 인사 갔잖아. 그래서 이제 국회 가면 이렇게 조그만 쪽방이 쫙 붙어 있어요.
음.
언론사마다 개별 방이 조그만씩 대기실이 있습니다. 쭉 JTBC 갔어. JTBC 가서 인사하고, 세계일보에 갔어요. 근데 세계일보 딱 가가지고 기자한테 한 말이 있어요. 세계일보가 2020년 1월 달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들어간 여론조사를 돌려줘서 내가 여기에 있게 됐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무슨 말이야?
어.
니네 여론조사에 그때 10.8%가 내가 나왔거든.
음.
그것 때문에 내가 계속 여론조사 올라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대통령 나가면 되겠네? 여론조사 때문에 내가 나온 거거든, 기본적으로. 왜 나왔는지, 왜 대통령이 돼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나를 대통령 하라는 여론조사가 있어서 내가 등 떠밀려서 나왔단 말이야, 지금.
음. 어. 일단 지지율이 잘 나와서.
지지율이 잘 나와서. 근데 그 지지율을, 최초의 지지율을 만들어준 공신이 세계일보거든. 그 세계일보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어.
세계일보 여론조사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됐다.
세계일보가 그 통일교 그쪽이죠?
그렇죠. 네.
음.
근데 이준석 씨 보면 생각나는 게, 세상 살다 보면 이게 썩은 사과가 계속 기회가 옵니다. 이준석한테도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연수가 그런 거였을 것 같아.
음.
썩은 사과인지는 알았겠지. 똑똑한 친구니까.
음.
근데 2개월만 대충 지나면 요거 병역특례 해제되니까 그때는 문제가 없겠지. 응?
음.
라고 자기 욕망에 굴복한 거야. 근데 세계일보 물어보셔서 제가 연세대학교에 신문사 편집장 할 때 세계일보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왔었어요.
음. 어.
너 졸업하면 연수도 보내주고 우리 특채로 뽑아줄게.
음.
근데 아무리 봐도 세계일보 알아봤더니 상당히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때나 지금이나.
구린내가 나죠.
네. 그리고 되게 나 해외 집안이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혹이 느꼈는데 내가 뭐 훌륭한 사람은 못 돼도 남한테 손가락질 받는 사람은 안 되겠다고 생각하면서 전 포기했어요.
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보이는 썩은 사과를 다 포기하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음.
못난 바보들이 우리 공동체를 지키는 거거든요. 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석열도 마찬가지죠. 세계일보에서 여론조사를 하면 내 이름 빼주세요 그래야지. 근데 그거를 즐긴 거 아니야. 그러면서 그 여론조사의 피리소리에 취해가지고 여기까지 쫓아온 거 아니야.
네.
이재명은 얘기합니다. 왜 내가 대통령 돼야 되는지. 첫 번째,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하다, 개혁에는. 근데 나 강력한 추진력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강력한 추진력의 사례를 얘기해요. 그리고 경제정책을 강력하게, 개혁뿐만이 아니라 경제정책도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이 대전환기, 지금 무슨 4차 산업혁명이다 뭐다 말들만 열라하지만 실제로 강력하게 경제정책을 펴가지고 기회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할 수 있다. 어이구, 진짜로, 진짜로 해왔잖아요.
음.
그리고 한반도 평화경제체제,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 평화와 경제가 같이 공존하고 발전하는 선순환적인 한반도 평화경제체제를 주창을 했는데, 그걸 내가 경기도지사 하면서 계속 내가 현장에서 그걸 이어받아서 현실화해 왔잖아.
음.
그거 내가 잘 이어받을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크게 세 가지로 개혁과 경제와 평화경제체제에 실증적으로 내가 해왔기 때문에 대통령 할 수 있다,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나 이재명은 누구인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합니다.
네.
구체적인 자신의 정치 이력, 성남시장 8년, 경기도지사 3년, 주권자 중심의 확고한 철학과 가치, 용기와 결단, 추진력이 있었다.
음.
이런 얘기를 쭉쭉 합니다. 마지막 이제 공약, 내가 대통령이 되면 할 일을 쭉 비전을 제시하고 있어요. 윤석열한테는 이런 거 없었잖아. 그냥 들이다 그냥 자기를 검찰총장으로 신임해준 대통령만 들이다 조지는 놈이 어디 있어 세상에.
음.
난 참내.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거의 그냥 투쟁하겠다 이런 투쟁만 하겠다는 거죠. 대통령이 될 생각은 없는 거예요.
그 정도 얘기를 하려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에 어디 저 아오지 탄광에서 갇혀가지고 있다가 탈옥한 사람이면 그렇게 얘기해도 돼.
네. 네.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검찰총장이라고 마지막까지 깍듯하게 예우했잖아.
음.
그래서 한 자리 한 거 아니야, 문재인 정권에서.
네.
그러면은 문재인 정부 이렇게 조져버리면 되겠니?
음.
이런 곰탱이 같은 도리도리야.
그러니까.
아유. 자, 내가 대통령이 되면 할 일, 공약이 쫙 있습니다.
네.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빨간 것이 너무 많잖아요.
음.
응? 여하튼 뭐 여성 안전, 공교육, 노인, 주택 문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뜬구름이 아니야. 이거를 지금 당장 당선되면 하려고 조짐이 딱 보이잖아요.
음.
분양주택, 기본주택 제도, 이것도 기본주택 공급, 이거 상당히 기본소득과 관련해서 중요한 의제잖아요. 그죠? 보편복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사회안전망, 사회대타협, 이것도 되게 중요해.
음.
그냥 일방의, 이를테면 뭐 노동정권이 아니야. 일방의 의견만 가지고 밀어붙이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사회적 대타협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하여튼 상당히 아, 이거 대선 선언문이면 저 정도 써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비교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뭐 언론에서 안 해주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했는데, 네.
네. 정말 그쵸. 그러니까 그 윤석열은 지금 남은 게 도리도리밖에 없거든요.
도리도리 740번 SBS 출연해가지고, 자, 지금 뭐 도리도리 상당히 심하게 하시던데요.
네.
아, 네, 이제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 아, 고쳐질 겁니다. 아, 근데 지금도 하고 계신데요? SBS 앵커가 하도 이거 하니까 물어보질 못하잖아요. 거기 SBS 왜 나갔어?
SBS에서는 자기를 좀 이렇게 잘 빨아줄 거라고 생각한 거 아닐까?
도리도리 하면 자기도 같이 해줄 줄 알았지, 앵커가 이렇게. 응?
<laughs>
아, 유행이구나. 그럼 혹시 또 알아? 막 또 세계적인 유행이 될지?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왜 윤도리는 정치를 해야 되나, 대통령이 돼야 되나 설명을 못 했는데 세계일보 가서 설명했습니다. 제목 볼까요?
윤석열, 세계일보 조사 아니었으면 여기까지도 안 왔다.
다시 말하면 뭐예요? 세계일보 조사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는 뜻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세계일보 여론조사에서 10.8%, 2020년 1월 31일 날 10.8% 때리는 조사를 내보내줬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왔다.
음.
너희 여론조사 때문에 내가 여기 정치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음.
대통령을 결심했다. 여기 보십시오. 이낙연 완전 원사이드하게 1위였어요.
네.
총리가.
음.
윤석열의 속내가 드러났습니다. 이게 정치 도리질. 아, 정말 말을 못해.
음.
저런 거 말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 요건데요. 국회 빤스런. 국회에 갔으면 이제 기자들 만나야 되는데 준비 하나도 안 해간 거야. 하물며 자기 와이프가 뉴스버스랑 40분 인터뷰한 것도 몰랐던 거야. 검찰 기자들이랑 다르거든요. 정치부 기자들은 말 가지고 기사 쓰는 사람들이라 이걸 질문을 그나마 좀 잘 던지는 기자들이 모여있단 말이야. 자, 추미애 장관이 경제공동체 관련해서 김건희 씨, 부인 김건희 씨, 당신은 2천만 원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70억 재산가가 됐느냐. 그 70억의 조성 경위에 대해서도 조국 장관한테 네가 그렇게 공격하지 않았느냐. 경제공동체라고. 최순실과 박근혜도 경제공동체라고 네가 구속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너도 경제공동체 김건희 씨의 70억 재산 조성 경위를 밝혀야 한다는 게 추미애 장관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추미애 장관의 지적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하면 최소한 답변하려고 애는 써줘야 돼.
네.
답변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입장 없습니다요.
그러니까 생각 없습니다죠, 이거는 그냥.
이런 생각 없는 답을 합니다.
<laughs>
이게 기자들은 물론이고 기자 뒤쪽에 국민들이 계신데 무슨 입장이냐? 입장 없습니다. 말장난하자는 겁니까? 그런가 하면 김건희 뉴스버스 인터뷰 봤습니까? 알고 계셨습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챙겨보겠습니다. 이따위로는 못 버텨요. 보십시오. 이게 정상적으로 이 지지율이 제가 봤을 때 10% 미만으로 금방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국임당에서 쳐다볼 것 같아요? 윤석열을 쳐다볼 것 같습니까?
아니죠.
개무시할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지지율이 보면은 그렇게 많이 안 올랐거든요. 한 1%? 그러면 이제 컨벤션 효과가 없다, 거의 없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니 그날 줄리가 인터뷰를 했잖아. 남편 컨벤션 효과를 다 걷어버렸잖아. 그리고 오늘은 공식 일정이 뭔지 아세요?
뭐요?
없습니다.
아, 이렇게 황금 같은 시간을.
이게 지금 제 컨벤션 효과 극대화시켜야 되는데 언론에 나서는 만큼 마이너스니까 은둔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멧돼지가 다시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나타나려면 한참 기다려야 돼요. 자, 그래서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 어제 KBS랑 SBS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어요. 그걸 또 우리가 또 복귀를 해줘야지. 간단하게 저희가 각 1분씩 복귀해 드릴게요. 자, 먼저 KBS인데요.
네.
이건 제가 인터뷰를 보고 감상평을 한마디 딱 남겼습니다. 남자 박근혜가 나타났다.
네. <laughs>
어법이 똑같아. 주어 술어가 안 맞아. 그리고 남의 얘기만 유체이탈 화법으로 합니다. 자, 보세요. 출마 선언문 짚어보겠습니다. 이거 앵커 질문인데 한번 이거 읽어주실래요?
네, 지금 정부를 향한 언어들이 상당히 격했습니다. 무도한 행태, 권력 사유화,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정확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해가 안 된다 라고 묻는 거는 대단히 경솔하고 예의 없는 질문이긴 한데 사실이 그러니까 물어본 거예요.
그렇죠.
네 말을 뭐 한참 뭐 상당히 격렬하게 정부를 조지는데 이해가 안 된다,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여기 보면 대부분 국민들이 공감하지 않는 말이라면 제가 쓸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문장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들이 공감하지 않는 말이라면 내가 안 썼을 텐데 썼으니까 국민들은 공감할 거야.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공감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한 겁니다. 라는 뜻이야. 그건 무슨 말이야? 국민들이 공감하는 말만 내 한 거야. 내 말은 한 것도 아니야. 그렇죠? 권력과 유착된 이권 카르텔, 뭔 소리입니까 이거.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그 말이야. 국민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박근혜 정권을 지난 4년을 살면서 이 지시대명사, 밑도 끝도 없는 지시대명사 홍수 속에 살았잖아. 그건 뭐 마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경우 저렇게 되니까 저런 게 뭐 이렇게 해서 하나로 이렇게 우주의 기운이 그렇게 되는 걸로 그렇게 간주하, 뭐 이렇게 했잖아. 그런 얘기, 이건 뭐 지시대명사가 너무 많아요. 누가 하는데 그런 얘기들을 계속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로남불 아니냐, 검찰총장이 정치권에 들어서면 그 말 자체가 저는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고 이거 말이 안 돼. 그런가 하면
본인이 앞뒤가 맞지 않다는 건가요?
그리고 조국 장관의 수사가 정당했다고 보냐? 언론에 그런 게 계속 보도가 됐기 때문에 했다 이거. 조국 장관 수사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 못해요.
그냥 언론의 보도가 됐기 때문에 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리고 회의도 하고 충분히 논의도 했다. 회의랑 논의랑 다른 말입니까? 어? 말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이야기를 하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대권을 꿈꾸면 안 될 부적격한 분이다라고 평가를 내렸다. 그렇다면 윤 전 총장께서는 이 추미애 장관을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냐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평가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평가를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국민들이 알아서 잘 판단할 거래. 자꾸 국민들 돌립니다.
국민들한테 다 돌리네요, 곤란하면.
그리고 그런 무리한 일이 있었다. 이게 그런 일이 뭔데? 계속 지시 대명사가 붕 떠 있습니다. 이거 보면 이것도 다 비문이야, 비문. 이거 뭐 보고 싶지도 않고. 왜 입당을 주저하냐? 굉장히 중요한 정치 세력이면 틀림없다. 이거 주어가 뭐예요? 국임당이, 그죠? 국임당이 정치 세력, 중요한 정치 세력인데 정권 교체를 하는데 필요한 합당한 방법도 다 찾아볼 것이고, 이 주어는 뭐예요? 나는이지, 나는. 그죠?
네.
그러니까 주어가 여기저기 뒤섞여 있어요. 막 선별적인 뭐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어떤 나라를 만들겠다는지 구상이 모호하다는 지적이 있어요. 뭐라고 그럽니까?
어느 분이 전문가이고 또 어떤 분을 통하면 전문가를 찾을 수 있고.
이런 걸 알기 때문에 나는 모르지만 내 전문가가 누군지 안다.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할게 이 말이에요. 이따위 대답이 어디 있어요? 자기는 모르는데 어떤 나라를 만들면 되는지 잘 아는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내가 찾아서 그분들을 만나서 하겠다는 거야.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검찰총장을 했지? 어? 말이 안 되는. 어? 자, 그러면 SBS 인터뷰는 어떻게 했나 한번 좀 볼게요. 아, 재밌죠, 여러분들? SBS 인터뷰입니다. 자, 어제 기자회견에 대한 평가 좀 해주세요.
제가 좀 표정이 너무 굳어있고 고개를 너무 좌우로 많이 돌렸더라 하는.
지금도 돌리고 계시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니, 이거는 좀 고쳐야겠다.
<laughs> 이런, 네, 도리도리로 시작을 했어요.
네.
자, 입당은
입당 문제보다는 정권 교체가 저는 더 우선이고, 네, 그런 얘기들.
뭐 그냥 뭐 하는 얘기고, 뭐 볼 게 없습니다만은 이런 거 보편복지와 기본복지, 기본소득이 상당히 중요한 이슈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보면 보편복지란 이런 것이다라는 게 학계의 정설이래. 이게 이제 이른바 고시병 환자들이 쓰는 이제 주관식의 대답 패턴이죠. 보편복지에 대한 입장을 물어봤는데 보편복지에 대한 개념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학계의 정설이래. 정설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이제 고시 볼 때는 뭐 다수설, 소수설을 나누는 게 중요한데 학계의 설이라는 게 그야말로 그냥 띠어리지요. 이거 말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국민들한테. 근데 모릅니다. 보편복지가 뭔지도 모르고 기본소득이 뭔지도 모르니까 그거를 제대로 하는 나라가 이게 이거를 주장하고 여기에 대한 뭐 뭔 소린지 지시대명사가 난무하는, 아 이건 진짜 박근혜가 다시 돌아왔다, 그런 판단밖에 들 수가 없는 그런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아 그냥 빤스런, 공식 일정 없이 은둔에 돌아갔다. 오늘 일정이 없어요. 자, 저희 고발뉴스 여러분들 정기 후원 회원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고발뉴스닷컴에서 온라인으로 그동안 모집을 해왔는데 조금 불편하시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ARS 번호를 개통을 했습니다. 번호가
1877-0786번. 네, 전화하시면 고발뉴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요. 후원 방법 찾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도 이렇게 ARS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저희가 보다 여러분들과 접촉면을 넓히고 힘을 낼 수 있는 많은 기획 여러분들 정기 후원에 달려 있습니다.
네.
ARS 1877-0786으로 지금 전화 주시면 더 열심히 뛸 수 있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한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ARS 1877-0786에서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